한국어 능력시험 유형 분석 및 기출문제 풀이 듣기 영역.
안녕하세요. 오늘은 듣기 영역의 유형을 분석하고 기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33번부터 34번. 무엇에 대한 내용인지 맞는 것 고르기. 들은 내용으로 맞는 것 고르기.
이 유형의 지문은 강연으로서 대화 형식이 아닌 한 사람이 계속 설명하는 방식입니다. 전문가의 강연을 듣고 두 개의 문제를 풀어야 하며 이때 설명하는 전문가는 여자일 수도 있고 남자일 수도 있습니다. 지문이 주로 과학, 사회, 역사 등에 관한 전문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조금 어렵게 느낄 수 있습니다. 2. 33번 문제는 강연의 주제를 고르는 문제입니다. 무엇에 대해 설명하고 있는가를 생각하면서 지문을 듣고 중심 단어를 찾습니다. 보통 첫 문장과 마지막 문장에서 주제를 유추할 수 있으므로 처음과 후반부를 주의해서 들어야 합니다. 2. 34번 문제는 들은 내용과 맞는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지문 전체를 들으면서 선택지의 틀린 부분에 줄을 그어 정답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을 듣고 물음에 답하십시오. 두 번 읽겠습니다.
비행기가 착륙할 때 바퀴와 지면의 마찰로 인해 엄청난 열이 발생합니다. 그 온도가 워낙 높아 공기를 주입한 타이어에서는 공기에 포함된 산소가 자칫 폭발을 유도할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타이어와 달리 비행기 타이어에는 산소가 혼합되지 않은 질소만을 주입합니다. 타이어 표면의 무늬도 마찰열과 관계가 있는데요. 자동차 타이어에는 복잡한 무늬를 넣어 미끄러짐을 방지하지만 비행기 타이어에는 단순한 세로 줄무늬를 사용하여 지면과의 마찰을 줄이고 착륙 시 발생하는 열을 최소화해 줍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여자는 비행기가 착륙할 타이어가 폭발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비행기 타이어에는 질소만을 주입하고 단순한 세로 줄무늬를 사용하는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설명은 비행기 타이어의 특징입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비행기가 착륙할 때 바퀴와 지면의 마찰로 인해 엄청난 열이 발생합니다. 그 온도가 워낙 높아 공기를 주입한 타이어에서는 공기에 포함된 산소가 자칫 폭발을 유도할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타이어와 달리 비행기 타이어에는 산소가 혼합되지 않은 질소만을 주입합니다. 타이어 표면의 무늬도 마찰열과 관계가 있는데요. 자동차 타이어에는 복잡한 무늬를 넣어 미끄러짐을 방지하지만 비행기 타이어에는 단순한 세로 줄무늬를 사용하여 지면과의 마찰을 줄이고 착륙 시 발생하는 열을 최소화해 줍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4번. 질소만 주입한 타이어는 폭발 위험이 줄어든다. 오늘 수업 잘 들으셨나요? 더 많은 연습 문제풀이와 실전 모의고사 풀이를 위한 교재 구입은 한국유학비자뉴스 홈페이지 교재 구매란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